안녕하십니까, 현대해상 장팀장입니다. 오늘은 4월 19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시간은 5시 45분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누가 이런 걸 한번 물어봤습니다. 신인 중에, 교육장 신인 중에서 강의 끝나고 복도에서 제가 다른 데 이래 좀 있다가 여기 다시 오게 되었는데, 팀장님은 혹시 다른 데서 뭐 이렇게 같이 일해보자고 뭐 흔한 말로 뭐 스카우트 제의나 뭐 지점장이나 본부장 자리 이렇게 걸고 막 이렇게 스카우트 없었어요. 예, 있었습니다. <laughs> 왜 없었겠습니까? 신인 때는 없어가지고 뭐지, 나는 뭐 안 부르지 뭐 있겠는데, 접촉이 없지 있겠는데, 이제 어느 정도 성과를 내고 팀장을 하면서 이제 도입부 매출 그리고 도입 부분에서 이제 연도 대상, 전국 금상도 받고 전국 1등도 하고 막, 대상이 1등이죠. 금상 전국 2등도 하고 이래 하다 보니까 여러 업체들의 여러 이렇게, 보험회사 또는 법인에서 연락이 왔었습니다. 그리고 몸값이 조금 조금씩 올라갔습니다. 예. 일예로 저희 건물 8층, 10층, 지금은 삼성생명이 들어와 있는데 고전에 그 자리에는 메트라이프가 있었습니다. 메트라이프의 부지점장이 또 한 다리 건너 친구였는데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이제 5천만 원, 그리고 이제 이 건물 빼기 전에는 이제 8천만 원까지 이점료가 올랐다가, 예, 최근에 이제 만나고 있는 대형 땡땡 법인, 예, 본부장님, 다른 건 다 지었습니다. 개인정보 4월 이게 잘렸네요. 4월 여기 4월 10일 지난주 월요일 날 오전에 조회 끝날 때쯤 돼 연락이 와가지고 본부장님 대구 지사 대표이시고 중구에 있고 하여튼 뭐 무슨 빌딩 7층에 있고 053 전화번호 맞죠? 예, 장팀장님 오랜만입니다. 그간 별거 없으셨죠? 영업에 대한 열정은 대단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열정을 사업으로 한번 이어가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청약서가 아닌 조직으로, 조직관리로 평생 자기 사업을 갖고 나올 수 있다면 어쩌고저쩌고 여기 회사는 금전적 보상을 해드릴 걸 약속합니다. 며칠 뒤에 연락 한번 드리겠습니다. 지난주 연락이 왔습니다. 그래 그냥 뭐 여쭤봤는데 이제 드디어, 예, 억 단위가 넘어갔습니다. <laughs> 그리고 팀원들과 함께 오는 조건, 전체 인원은 아니지만 조금 조금씩 해가지고 만약에 지금 팀원들 매출 구조를 보수적으로 계산하고 맥시멈으로 얘기는 했겠죠. 그랬더니만은 제 실적 해가 받는 수입 말고 팀 매출로만 발생되는 게 3천만 원, 3천만 원에 막 이렇게 매월 꼽힌다고 막 하길래, 사실 돈 앞에 장사가 없다는 말이 맞습니다. 살짝 혹했습니다. 그러나 저는 단순 무식하게 일합니다. 예. 고객에게 받은 은혜, 똥인지 된장인지 모를 때 제 신인 때 저를 도와주고 회사와 저를 믿고 계약해주고 지금까지 우리 가족들 밥 먹고 살게 해주는 그 고객들을 저는 배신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잘 아시는 것처럼 새벽에 1년 360일 일찍 나오는 이유 중에 하나도 또 사실 초심입니다. 초심 잃지 않기 위해서 나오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정중하게 그 제의를 거절했습니다. 대구사업부 6개월 누계 신임 도입 최다 인원 달성. 현대해상 광장지점 3팀 2020년 3월입니다. 3월에 저 현수막을 붙였으니까 2월까지 평가였겠죠. 그리고 3월에도 지점에 인원이 많이 들어왔고, 요번에 보시면 여기에 4월, 지금 지난주 금요일부터 접수 마감이 끝났고 4월 입문시험 자격증 공부 중입니다. 팩트체크 한 번만 하고 끝내겠습니다. 보시면은 보험설계사 자격증 취득과 출석부 4월 18일 지점, 대구지점, 강북, 대성, 중앙, 광장, 월배, TC 이렇게 있는데, 보시면 여기에 광장 지점에 하나, 둘, 셋, 넷, 다, 여, 7명, 광장 지점에 7명이 또 돌아왔습니다. 그 중에 3팀이 또 3명이나 있습니다. 3명. 잘 되고 있고 분위기 좋고 주부 사원들 많이 들어오시고 계시고 검증되고 있는 광장 지점으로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현대해상 장팀장이었습니다.